산책할 사람 손! 산책할 사람 손! 뚜이 안 갈 거야, 산책? 산책할 사람 손! 뚜이 산책 안 갈 거야? 산책할 사람 손! 뚜이 사, 손! 오치! 너무 잘했네!
엄마, 이거 너무 강제적인 거 아닌가요?
뜨거? 손! 산책 갈 거야! 손! 아이고 잘하네. 이거 뭐해 그렇게 좋아서. 아이고 잘하네. 아, 이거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았다. 날아가겠네. 손! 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맘마도 먹을까요 우리? 맘마? 맘마? 우리 맘마 먹을까요? 넌 또 왜 그래? 맘마? 맘마 먹을까?
뚜이야, 아빠도 손자. 응. 오. 오.